이게 지금 다 살아있어 지금. 봐봐. 움직여봐. 움직이지? 움직이지? 어, 움직여. 아, 접대 이거 뭐 귀한 거라면서 내가 이거 막 회 한 마리 떴는데 귀한 게 네 마리나 생기니까 또 짜증. 아, 우선 또, 어휴, 아씨. 어우, 나 어떻게 해. 나 이거 이렇게, 이렇게 심각하게 살아있으면 나 힘든데. 어휴, 씨. 어휴, 씨. 엄마! 엄마! 어쩔 수 없어, 어쩔 수 없어. 어쩔 수 없어. 미안해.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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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. 됐어. 됐어. 미안해. 가! 어, 내장은 다 빼주고, 이 정도는 지느러미는 다 잘라. 아, 이거 살, 이거 살, 괜찮아. 이 뼈는 이제 이거 탕으로 끓여 먹으면 돼. 근데 여기 되게 웃긴 게 여기 껍데기가 하나 더 있거든요. 그래갖고 한 번 더 제거를 해줘야 돼. 저번에도 그랬는데 이게 두 번에 같이는 안 되더라고. 어이씨. 아, 쟤를 먼저 죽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이렇게. 이제 이거를 물로 씻어가지고 해동지에 잘 해줘. 꽉꽉 물기 제거해줘. 얘, 얘 좀 죽여야겠다. 아우, 너무 많은데? 가시를 제거를 해줘야 돼. 이렇게 뭉탱이로 주면은 너무 성의 없어 보인다. 내가 이거 채로 그냥 냉장고에 넣어버렸어. 차갑게 먹으려고. 어, 나 우선 마셔봐야겠다.
아, 이거 뭐. 음, 맛있어. 음, 내가 접대는 무맛이라고 그랬는데 오늘은 맛이 좀 있는데? 좀 달달한데? 짠. 아, 내 스타일 아닌데 이거. 아우. 아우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잔은 이쁘네. 아, 이뻐. 아, 이거지. 우선은 내가 저거가 싫은 게 뭐냐면 향이 너무, 아, 향이 너무. 도다리가 맛있네. 입안에서 좀 막 미끌미끌 놀아. 야, 알겠다. 이렇게 얇게 해갖고 이렇게 먹어야 되겠네. 음, 이래야 좀, 좀 우아하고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짠, 짠.
물메기하고 또
도다리. 음, 맛있네. 달고. 단맛이 나온다.
그지? 접대는 단맛이 안 나왔었어. 그래서 엄마랑 나랑 뭐, 무, 맛은 무맛이네 이랬는데.
잘라서 먹으면 맛없다.
어, 그래?
통, 통 크게 먹어야 맛있지. 응.
아.
이거는 치즈 안 들었다?
봐봐, 봐봐, 봐봐.
치즈 들은 거 어떤 거야?
이거.
근데 왜 이건 안 들었어?
엄마, 이거
잘라. 잘라, 이거.
아, 진짜. 아우, 나,
너무, 너무 순수해.
나 얘, 얘네들하고 같이 못
봐봐. 어.
엄마 봐봐.
놀겠다, 진짜.
이런 걸 주냐?
아, 웃겨.
아, 야, 아유, 진짜. 아유.